예, 가자.
예.
오늘은 스페인 오고 나서 꼭 해보고 싶었던 것들 중에 하나를 하러 갑니다. 빠에야만들기! 어, 빠에야 만들기는 에어비앤비로 신청을 했고요. 에어비앤비 안에 trip이 굉장히 많아요. 집만 연결해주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activity라든지 활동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연결해주는데 그걸 통해서 빠에야 만들기를 신청을 했고 거기 안에서 빠에야도 만들고 샹그리아도 만들 겁니다.
응. 예.
가자. 여기가 바로 레이알 광장입니다. 레이알 광장이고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타워가 바로 가우디가 직접 디자인했다는 가우디 가로등입니다.
오늘 저희가 빠에야 수업을 받는 곳이 레이알 광장 여기 어느 한 건물에 있어요.
Go.
Here, if you take one, then this is for organization. Medium heat. That's very important. Stir, and you'll see this is thick. Medium heat. Yeah, eso es. Sorry? Yeah. The classical recipe, red. Yes, I bring the muscle is open. It's like that. Slice. More volunteers now. If you put the beer at the same way up, and you put it, you have one, two, three. Now you have to mix yes with the sugar and the cornstarch. Please.
Salut y Bonavita, guys. Salut y Bonavita. Salut y Bonavita.
Now we are going to pour it in the ramekins and press. Extra virgin is cold pressed.
아,
와, 무겁, 무겁다.
Like this.
무겁겠다.
그지?
And with this recipe has both tomato and garlic. The price is more like now. It's very people is drinking sangria. Yeah. It depends. Yeah. This uh, four. More concentrate. Okay.
뜨거워?
We have this. And you distribute the help with the muscles. I distribute the rice and yes. Bottom is crispy because now taste. This goes, this rice now needs about, okay, not too close, not too far. Sí. Muy bien. Enjoy. Thanks to you.
그래서 아, 이렇게 먹는 거야?
따뜻할 때 먹으면 안 깨지잖아.
어, 그렇지. 먹어봐.
레몬 향이 많이 나.
어, 그래?
응. 자, 이거 처음 먹어보나?
응.
먹어봤잖아.
음.
Is using your finger.
이거
Tell me if the paella is tasty or not.
짤까봐 걱정이야.
지금 이거 먹다 보니까 생각났는데, 만약에 바르셀로나에서 한 달 살기를 하신다면, 네, 음, 음.
아니면 조금 더 오래 있다면
일단 오시자마자 이걸 신청해서 먼저 먹어봐야 돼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전통식, 정통식이고 진짜 현지가 현지인에서 현지인이 만든 그런 비법으로 막 만들어서 막 버섯 가루도 넣고 이것저것 넣거든요.
전통식 같아요. 응.
근데 여태까지 우리가 먹었던 빠에야보다 훨씬 맛있어요.
훨씬 맛있어, 진짜. 비, 비교 불가.
비교를, 음, 비교를 불가하거든요.
응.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인데 오시자마자 여기를 드-, 와서 듣고 이 맛을 본 다음에 다른 빠에야 집을 가서 이제 맛을 이제 비교를 하면서 먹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비교.
왠지.
집집마다 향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약간의 차이들을, 식감도 차이 나니까.
음.
그리고 넣은 재료들?
음.
그 큼직큼직한 건 똑같은데 이제 넣은 야채들이 살짝살짝 다 다르거든요.
음.
그걸 비교하면서 먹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맞아.
맛있다 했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어떤가요? 빠에야 맛있게 먹었어요?
배불러요.
<laughs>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왜 배부르지? 아, 근데 빠에야가 <clears throat> 내가 돈 주고 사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었어.
그지? 진짜?
내가 해서 맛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진짜 잘한 것 같아. 간을 진짜 잘 맞춰.
그지? 그렇게 뭔가 좀 확실한 비법이 있어.
어. 제 생각에는 이 빠에야가 이제 일 인분, 이 인분씩 하는 것보다 확실히 여러 명 거를 만들어 맛있는 것 같아.
음, 그러, 그럴 수도 있겠다.
그치?
어, 재료를 아낌없이 넣잖아.
어. 그리고 이 식감이라든지 뭐라든지 다 훨씬 맛있었어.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행 오시면 꼭 먼저 빠에야부터 드셔보시길.
우린 연구를 해봐야겠어. 집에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그러니까 김치 빠에야.
안 돼!
<laughs> 오늘 하루 끝!
끝!
지금, 아, 지금 갑자기 저희 집 앞에서 우와! 보이세요? 커피예요 진짜. 우와.